자, 저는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신약에서 요셉의 봉사의 내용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우리는 이 수요일 날은 특별히 신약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봉사를 해야 되는가, 신약에는 우리의 예배와 봉사를 어떻게 계시하고 있는가를 말씀을 나눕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고 참되게 봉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사실 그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최고의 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봉사하는 게 합당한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신약에서 첫 번째로 봉사한 사람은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 우리가 마리아가 바로 그리스도를 잉태하죠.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에 대한 신약의 봉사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신약에서 마리아의 봉사의 핵심이 무엇이냐? 일단 마리아는 전혀 종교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노력으로 무엇을 행한 게 아닙니다. 인간적인 노력이나 종교적인 영역에서 벗어나야 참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오직 성령에 관련됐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죠. 그래서 우리 보통 교회에서 많이 쓰는 단어가 뭐예요? 순종이에요. 왜 순종은 종교적인 것과 관련이 없고 또 나의 노력과도 관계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결국 이 마리아는 바로 이러한 봉사를 가지고 결국 그리스도를 출산시킨, 그리스도를 낳는, 여러분들이 사람의 한 영혼을 얻을 때 사실 그것은 작은 바로 그리스도의 출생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영혼을 잉태하고 영혼을 품고 그를 하나님께 인도할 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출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봉사는 영혼을 잉태하고 그들을 출산시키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 원하시는 것이다. 그러면 두 번째, 이제 신약에서 봉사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 바로 그 마리아의 남편이었던 요셉이었습니다. 요셉. 그래서 우리가 또 마리아에게서 봉사의 원칙을 보여야 되고, 이제 두 번째는 요셉을 통해서 우리는 봉사의 모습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요셉의 봉사의 핵심은 무엇일까? 그것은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동역을 했다는 거예요. 동역. 따라할까요? 동역.
뭐 동역의 주된 핵심은 마리아를 이렇게 안내했다는 거죠. 인도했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마리아가 그리스도를 잉태했지만 그를 베들레헴으로 누가 이끌고 갔습니까? 마리아 혼자 그곳을 갈 수 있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가 이루어지도록 베들레헴으로 바로 요셉이 그를 이끌어 바로 인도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출산을 했는데 누가 마리아와 그 아기 예수를 애굽으로 인도했는가? 또 결국 애굽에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고 이스라엘 중에 갈릴리 지방 나사렛으로 인도했는가? 거기는 바로 요셉이란 동역자가 있었어요. 만약에 마리아 혼자 그것을 할 수 있지 않습니다. 마리아, 만약에 마리아가 그리스도를 잉태는 했지만 출산을 했지만 자기 혼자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그림을 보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같이 동역해야 하나님께 봉사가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의 봉사는 개인적인 봉사가 아닙니다. 신약의 모든 봉사는 다 함께 같이 하는 몸의 봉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지역을 선교하고 어떤 구제하고 선교할 때도 개인적인 것도 좋겠지만 사실은 몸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함께 하는 게 가장 좋은 봉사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의 봉사의 핵심이 무엇인가? 요셉의 봉사는 바로 동역을 의미하고, 동역이 있을 때 우리는 안내할 수 있고 안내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봉사의 이 두 가지 의미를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마리아의 봉사와 요셉의 봉사. 그래서 이 마리아는 예수님을 이렇게 잉태할 때, 그리스도를 잉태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누구에게 나타났어요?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바로 그리스도를 잉태하게 했죠. 우리가 그냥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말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 바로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났어요. 어, 뭐라고? 너는 그리스도를 잉태할 것이다. 그래서 바로 잉태의 것은, 잉태할 때 그 이야기는 바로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리아가 잉태를 하고 출산을 하게 될 텐데, 넌 어디에서 출산할 것이다. 너는 애굽으로 피해라, 이런 이야기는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누구에게? 요셉에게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일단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종종 하나님께 은혜 받고 우리가 같이 몸을 움직여서 봉사할 때, 우리에게 봉사의 움직임이 있을 때 그 봉사의 움직임은 많은 경우에 우리의 동역자에게서 온다. 그래서 우리는 교구에도 지역장이 있고 또 서로 각 지역이 있고 또 지역 식구들이 있는 거예요. 또 교구가 있는 겁니다. 서로 다 동역으로 연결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이제 마리아가 움직일 때가 됐습니다. 그럴 때 그 움직임, 이 장소를 옮겨라, 다른 지역으로 가라, 이런 이야기를 마리아에게 직접 하지 않고 누구한테? 요셉에게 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한번 다시 한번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요셉의 꿈에 나타난 거예요. 요셉에게, 마리아 꿈에 나타난 게 아닙니다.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를 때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바로 애굽으로 피하라 그럴 때 바로 요셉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요셉의 꿈에 나타난 거예요. 바로 요셉은 동역자였습니다. 마리아를 함께 주의 뜻을 이루는 동역자인데, 아, 그래서 마리아 혼자 순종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나에게 뭐가 필요해요? 동역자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저도 여러분의 동역자고, 교우장도 여러분의 동역자고, 여러분들은 저와 우리 사역자들의 동역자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아름다운 예배와 봉사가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고 특별히 마태복음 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봐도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명하여, 누가 나타나 또 이제 헤롯 죽었으니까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라. 이것도 마리아에게 나타나지 않았어요. 누구에게? 요셉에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계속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잉태는 마리아가 했지만 그 마리아, 잉태한 마리아를 이끌고 인도한 자는 요셉이었다. 그래서 그 사역을 우리가 요셉의 동역의 봉사, 동역의 사역자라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영혼을, 아, 내가 저 사람을 구원해야 되는데, 어? 이러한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저 사람도 교회 나와야 되는데, 저 사람을 전도해야 되는데, 그렇게 마음을 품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지만 막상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과 또 복음을 말해내는 그러한 은혜가 부족한 분도 많아요. 모든 사람이 사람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해서 찾아가서 말을 잘해갖고 교회를 이끌 수 있잖아. 근데 다른 분들은 아주 어떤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같이 이야기를 하면 같이 가서 아주 입을 열어서 예수를 말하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면서 또 간증하면서 또 교회로 잘 초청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마리아의 순종과 요셉의 동역이 이 어우러질 때 그리스도를 출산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마리아, 마리아 입장에서 또는 요셉의 입장에서 서로 서로 이렇게 동역자가 서로 연결돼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은 그 봉사를 아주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체들과 함께 서로 필요함을 확실히 알아요. 아, 내가 이번에 브이아이피 축제 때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지역장님과 아니면 우리 지역 식구와 누구와 함께 같이 기도하고 한번 가서 같이 가서 권면하고 한번 초청해야겠다. 이런 서로 서로의 지체의 필요성을 확실히 느껴야 돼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할 줄 믿습니다. 뭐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요. 저도 말씀을 전하지고 또 우리 사역자들은 찬양도 하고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전도를 가르치기도 하고 같이 나가서 전도하고 심방하고 이러한 일들이 우리 모두에게 다 연결된 일들이다. 누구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몸의 봉사로 다 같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는 마리아 같은 사람이 많이 있어야 돼요. 사람의 영혼을 많이 품는, 잉태하는 그런 사람들은 많이 있어야 되고, 또 그들을 또 이끌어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말해줄 수 있는 요셉 같은 동역자도 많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마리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요셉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마리아의 순종이 있게 도와주시고 또 요셉의 동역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럴 때마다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 이 마리아의 봉사와 요셉의 봉사가 있는데 이 마리아의 봉사와 요셉의 봉사가 잘 이렇게 안 맞는 경우가 참 많죠. 서로 여러분들이 서로 봉사하려 보면 뭐 성가대에서 뭐 전도실에서 많은 부서에서 같이 기관과 부서 봉사를 딱 하려면 서로 잘 안 맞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이제 지혜로움이 함께 일 필요가 있다. 근데 서로 동역을 할 때 여러분들이 몇 가지 기본 원칙을 알아야 돼요. 성경에 보게 되면 이제 약혼을 했기 때문에 마리아를 그냥 데리고 와야 돼요, 요셉이. 근데 소문이 난 거예요. 어떤 소문이? 마리아가 잉태를 했대. 임신을? 아니 어떻게? 내가 손도 한 번도 못 잡아봤는데 어떻게 잉태를 했어? 그냥 성경에 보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돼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혹시 그냥 소문내면 상처도 받고 오해할 수 있고 또 그 여자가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아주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이 요셉의 입장에서는 저 마리아가 나하고 이렇게 약혼을 했는데 아이를 가졌어? 말이 안 되지. 다른 남자하고 사랑하는 남자가 있든지 다른 남자하고 관계를 통해서 아이를 갖잖아요. 일반적인 생각은 다 그래요. 우리 일반적인 생각은 당연하죠. 그래서 우리는 인간적인 어떠한 이론과 논리가 기본적으로 다 있습니다. 근데 그 일반적인 이론과 논리를 가지고 판단하고 답을 내요. 맞아. 그럴 수 없지. 어떤 다른 남자하고, 응? 관계를 했기 때문에 아이를 가진 거야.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그냥 해야 할 수는 없고 뭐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나 보지 할 수 없지 뭐. 그러면서 조용히 내가 나만 참고 나만 조용히 물러나면 되니까. 그래서 조용히 끊고자 하는 기본적인 인간 자기의 이론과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얻을 때는 우리의 이론과 논리가 내려놔줘야 돼요. 내 생각, 내 논리 갖고, 아, 어떤 우리 마리아가, 아, 내가 전도할 사람이 있는데 같이 가요. 그러면, 아, 그 사람 안 돼. 내가 그 사람 알아. 내가 몇 번 가봤는데 아직 성질도 그렇고 아직 때가 안 됐어. 아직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자기의 기준과 논리를 갖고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아무리 좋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을지라도 그것은 내 이론이고 내 생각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동역할 때, 다른 형제 자매들과 동역할 때 내 논리를 너무 붙잡으면 안 된다. 그것을 어떻게 내려놓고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회복하는 입장에서 그냥 순종하면서 성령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갈 필요가 함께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셉이, 영적인 요셉이 되려면 하나님 계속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이거 어떡할까요? 하나님, 나는 진짜로 조용히 마리아가 상처받지 않도록 조용히 그냥 끝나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갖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계속 묵상하고 있으면 주님이 말씀해 주셔요.
그래서 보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말하죠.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성령으로 됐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내 이론과 논리를 하나님 안에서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나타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사람의 영혼을 살릴 수 있도록, 영적으로 말하면 그리스도를 낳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셉의 봉사를 하려면, 다른 사람과 동역하려면 내 가, 갖고 있는 기존 인식, 이론, 논리, 내 선입관을 다 내려놔요. 아, 난 저분하고는 봉사 못해. 난 저분하고는 안 맞아. 나는 싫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봉사를 해요. 자기하고 맞는 사람, 내 이론과 논리와 선입관에 맞는 사람만. 이것은 진짜 봉사가 아니라 우리 모두는 모든 지체와 함께하는 봉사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요셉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누구하고도 같이 동역할 수 있는, 같이 봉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 사람이 사실은 최고의 믿음이죠. 뭐 사람의 영혼을 잉태하는 사람도 믿음이 좋은 거지만, 더 좋은 사람은 그가 잉태한 그 사람과 함께 그 영혼을 출산시킬 수 있도록, 낳을 수 있도록 같이 돕고 섬기고 이끌어주는, 바로 동역하는 자가 사실은 최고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세 이 모든 성도들이 한편적으로 마리아처럼 많은 영혼을 잉태하고, 한편적으로 요셉처럼 그 사람과 같이 동역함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그리스도를, 영혼을 낳는 그러한 봉사를 우리 모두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신약의 두 번째 봉사가 요셉의 봉사구나. 요셉은 진짜 자기의 생각과 이론을 다 내려놓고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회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충성스러운 모습을 가졌구나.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동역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냥 그 마리아를 데리고 또 베들레헴으로도 갔다가 또 출산하니까 또 애굽으로도 데리고 가죠. 이러한 모든 일은 다 누구한테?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말을 합니다. 혼자 다 할 수 있지 않다. 내가 시작도 중간도 끝도 내가 천사가 다 나타나 나한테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우리 동역자들의 말을 서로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이 사역하면서 우리 교구장들과 또 사역자들과 같이 식사도 하고 간증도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그 간증을 들으면서 내가 성령 음성을 듣기를 사모하죠. 우리 교역자들도 모여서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서로 말합시다. 그러면서 저렇게 돌아가면서 간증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들으면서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고, 주님을 위해서 충성스럽게 한세교회를 섬기는데 그런 가운데 성령이 어떠한 방향으로 어떻게 원하시는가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이것은 뭐예요? 동역자적인 그런 마음의 자세. 여러분 지역에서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교구에서 지역장끼리 그런 은혜가 있어요. 누구 한 사람을 이렇게 밀어내고, 왕따는 아니죠. 이렇게 제쳐놓고 좀 무시하고 이런 투로 봉사해서 안 된다. 우리는 다 한 몸의 지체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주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는 이제 그 너를 헤롯이 죽었으니까 그 아이를 데리고 다시 이제 애굽에서 이스라엘로 올라가라. 이렇게 또 나타나서 하나님은 한 단계 한 단계씩 보여주면서 동역자를 통해서 우리 모두를 이끌어간 요셉의 봉사니까 다시 한번 또 읽어보니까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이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를 거기에 있으라 하시니. 이렇게 먼저 베들레헴에서 애굽으로 가서 그 아이와 어머니와 함께 있어라. 내가 지시할 때까지 있으라. 그래서 요셉은 그 아이와 어머니를 데리, 아내를 데리고 거기 가서 피해 있죠. 또 시간이 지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보여줄 때 한 번에 다 보여주지 않고요, 한 발짝 한 단계 한 단계씩 우리를 이끌어줘요. 여러분들이 일단은 지금 보여주는 그 일에 순종을 하면 그 다음 길이 나타나요. 우리는 답답하니까 한 번에 쫙 보고 그 길로 쫙쫙쫙쫙 가서 마음이 편할 텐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한 단계를 보여주시고 거기에 순종하면 또 그 다음 단계를 보여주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영적인 인도의 역사인 것을 분명히 알고 그냥 한순간 한순간 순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돼요. 일단은 이 요셉은 바로 동역적인 그런 마음을 가고 아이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에 가 있습니다. 어느 때까지? 주님이 다시 말씀할 때까지. 이제 때가 되니까 이렇게 인도하시죠. 아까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를 목숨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니까 그 다음 단계를 말하죠. 너 애굽에 가 있어라. 애굽에서 어느 정도 돼서 이제 넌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고 바로 꿈 가운데 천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신다. 이러한 모든 것이 다 요셉에게 나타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막상 이 출발을 쭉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그 왕이, 로마의 왕이 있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혹시 아직도 우리 아이를 헤아리면 어떡할까?
그래서 주님은 또 이제 때가 되니까 한 단계 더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이 나사렛이란 그런 이름을 붙이게, 나사렛 예수라 그러죠. 나사렛 예수, 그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바로 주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주님은 이스라엘 땅 중에서도 나사렛에서 살게 되냐. 그것도 예언의 말씀이니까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다시 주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꿈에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을 다시 읽어보니까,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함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그러니까 여기서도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서 다시 그래 갈릴리 지역에 있는 나사렛 가서 거기에 거주하면서 거기서 주님이 자라게 되죠. 예언이 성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바로 동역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예언이 서로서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참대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해서 정말 마리아의 그 봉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요셉의 봉사가 함께 어우러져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바로 이것이 진짜 신약에서 주님을 섬기는 길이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혼자 신령에서 주님을 섬긴다고 한다는 착각을 벗어나야 돼요. 우리는 다 선교사요, 동역자요, 우리 모두는 사역자다. 우리 한세교회 늘 외치는 말입니다. 한세교회 모든 성도는 서로 동역자고 사역자고 선교사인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 주님을 섬기면 바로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을 참으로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참된 봉사는 그리스도를 잉태할 뿐만 아니라 동역자가 되어 바로 사람의 영혼을 구원받도록 이끄는 거예요. 사람만 낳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예배와 봉사에 참여하는 것이다. 뭐 우리 교회가 뭐 개인적인 축복을 위해서 사람의 영혼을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한 영혼을 구원해낼 때마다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사단은 패배를 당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전도를 해야 돼요. 그 개인적으로 그 영혼에겐 영적인 영원한 축복이 있지만 하나님 관점에도 유익이 되고 사단에게는 피해와 많은 어려움을 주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를 낳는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하나님, 내가 한 영혼을 잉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잉태하게 도와주시고 또 그 잉태한 그리스도를 낳을 수 있도록 나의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함께 그 영혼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같이 또 전, 찾아가서 전도하고 같이 뭐 식사도 하고 같이 베푸는 그런 은혜를 갖게 도와 주시옵소서. 바로 그래 이 봉사가 진짜 신약에서의 참된 봉사의 모습이다. 신약의 봉사의 핵심은 사람을 얻는 것입니다. 사람을 얻는 것. 우리가 한때 많이 외쳤죠. 우리의 봉사 섬김은 사람을 얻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이게 최고의 봉사인데, 그 사람을 얻는다는 것은 꼭 전도한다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처럼 교회 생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제자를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러한 마음을 갖고 올해 꼭 그런 열매가 어떻게 해요? 한둘씩 꼭 있길 주님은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어느새 이기는 자가 돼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최고의 누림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는 마리아 봉사와 요셉의 봉사가 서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 혼자 하지 말고 하나님, 내가 마리아의 봉사를 한다면 나와 요셉의 봉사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동역자를 붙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많이 갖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혹시 요셉처럼 그런 동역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나에게 마리아 같은 사람의 영혼을 잉태하는 그런 분을 붙여주셔서 함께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우리 이월 마지막 주에 있는 이 브이아이피, 나의 브이아이피 사역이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 지역장과 우리 지역 식구들이 함께하게 도와주시고, 교구와 함께 도와주시고, 우리 기관과 부서가 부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개인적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또 우리 만나는, 우리 주일날 만나는 성도들과 야, 이번 달 마지막 주에 우리 있지 않느냐, 같이 하자, 이렇게 또 권면하고 같이 서로 몸의 봉사를 이끌어낼 때 그것이 진짜 신약의 봉사. 신약의 봉사는 종교적인 영역에서 벗어나야 돼요. 인간적인 노력에서 벗어나야 돼요. 오직 성령에 속한 역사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마리아처럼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성령으로 하나님이 잉태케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그 영혼을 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지금은 지금 누구를 전도할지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 하나님, 성령께서 깨닫게 도와줘. 그 여러분들 계속 기도하면 성령께서 어떤 누군가를 기억나게 하시고 누군가가 생각나게 하실 거예요. 또 누군가를 만나게 할까? 그러면 아, 하나님이 저분을 나보고 성령께서 잉태하셨구나. 내가 성령으로 저 사람을 잉태했으니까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내가 이분을 잉태했으니까 우리 요셉의 동역자와 함께 그 사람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만나고 서로 여러 가지 교제 가운데 함께 할 때 결국 여러분들은 그를 영적으로 출생시키는 거예요.
그럴 때 바로 그 봉사가 주님께는 기억되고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이 기본적인 이 말씀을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마리아의 봉사, 아, 요셉의 봉사. 마리아는 잉태하는 봉사를 했고, 요셉은 그 잉태한 마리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안내하고 이끌어주는 동역의 봉사를 했었구나. 나에게 이러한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믿음으로 달려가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약시대에 사는 우리 모두는 참된 봉사를 이루길 원합니다. 마리아의 봉사가 우리 안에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 안에 요셉의 봉사가 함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마리아처럼 성령께 순종함으로 사람의 영혼을 잉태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 요셉의 동역하는 봉사를 따라 안내를 서로 받으면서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마리아의 동역자를, 우리에게 요셉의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서로 서로 한 팀이 되어 주를 향해 달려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함나이다. 아멘.